안녕하세요. TELUCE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용인시 고림동 458벨 샘표구 보평역 도보 5분 초역세권 입지. 총 17세대 전세대 단독형 구조. 이미 2세대 계약 완료. 공사 진행 중이에요. 계약부터 맞춤 설계까지 지금 직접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토지 분할 완료, 토목 공사 끝. 땅만도 분양 가능 평당 390만원. 도시가스, 오폐수직관, 전기지중화까지 설계 시공 부담 없는 토탈 단지 구성. 아이 키우기 딱 좋은 환경. 초중고 도보권 단지 앞 어린이집, 단지 앞 버스 정류장 용인 도심 차량 10분. 생활 인프라도 완, 벽, 합, 디, 다. 주변 보평지구 개발로 땅값 상승 기대감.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수혜도 가까워요. 5억대 전원형 단독주택.